사계절이 뒤죽박죽 털보 아저씨의 숲. 털보 아저씨의 숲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름다운 사계절을 가지고 있어요. 그 속에서 동물들은 자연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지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털보 아저씨의 숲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봄에 얼굴을 내미는 푸릇한 여러 새싹들과 알록달록 싱그러운 여름꽃들, 가을에 볼 수 있는 낙엽과 암송이들이 눈송이와 함께 모두 뒤섞여 버렸어요. 엄마, 벌써 봄이 온 거예요? 아기 개구리가 졸린 눈을 비비며 말했어요. 엄마 개구리도 기지개를 켜며 말했지요. 글쎄 말이다. 겨울잠을 잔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벌써 시냇물 녹는 소리가 들리는구나. 반달곰 가족도 겨울잠에서 깨어나 사계절이 뒤죽박죽된 숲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숲에 무슨 일이 생긴 모양이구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모두 섞였어. 도대체 지금 무슨 계절인 거지? 아빠 곰은 털보 아저씨를 찾아가 보기로 했어요. 털보 아저씨 집 앞에 동물들이 모였어요. 동물들은 사계절이 뒤섞인 숲의 이야기를 털보 아저씨에게 털어놓았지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모두 잘 들었어요. 숲에 왜 이런 일이 생긴 것인지 알아보고 올게요. 털보 아저씨는 숲의 사계절을 되찾으러 길을 떠났어요. 털보 아저씨는 사계절이 뒤섞인 숲을 둘러보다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숲의 사계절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누어 4개의 유리병 안에 각각 넣어두었다가 다시 꺼내놓으면 되겠구나. 털보 아저씨는 꽃 위에 내려앉은 눈송이에게 말을 걸었어요. 눈송이님은 왜 이곳에 있나요? 알록달록 핀 꽃들이 예뻐서요. 이러다가 예쁜 꽃들이 독한 감기에 걸리겠어요. 털보 아저씨가 조심스럽게 유리병을 열자 눈송이가 유리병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바스락바스락 숲길을 걷는 털보 아저씨의 발에 단풍잎이 밟혔어요. 단풍잎님, 왜 여기에 떨어져 있나요? 나무에 계속 매달려 있으려니까 팔이 아파서요. 단풍잎은 가을에 떨어진답니다. 털보 아저씨는 빨갛게 물든 단풍잎들도 유리병에 담았어요. 털보 아저씨는 숲길을 한참 걷다가 한여름 뙤약볕에 꽃들이 축 늘어진 모습을 보았어요. 해님, 여린 꽃과 풀들은 아직 한여름 뙤약볕을 맞이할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 털보 아저씨는 뜨겁게 내리쬐는 햇볕을 유리병에 담았어요. 털보 아저씨는 다시 길을 나선 뒤 한가득 핀 개나리 꽃을 보고 말을 걸었어요. 개나리 꽃님, 꽃님, 봄도 아닌데 왜 피어 있나요? 깜짝 졸다가 이렇게 되었지 뭐예요. 털보 아저씨는 개나리 꽃들도 유리병에 담았지요. 털보 아저씨는 네 개의 유리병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모두 모았어요. 그리고 숲으로 돌아와 유리병에 담아온 사계절을 다시 하나씩 숲에 펼쳐놓았지요. 사계절은 서로 다른 색과 향기를 가졌지만 모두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털보 아저씨의 숲은 이제 사계절을 되찾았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아름다운 색을 말이에요. 동물들은 다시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고, 꽃과 나무도 계절의 아름다움을 간직할 수 있었답니다.